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예수향남교회 친구들 샬롬! 하늘에서 예쁜 눈송이들이 내려와 온 세상이 하얀 나라가 되었어요. 차갑고 하얀 눈송이 꼭꼭 뭉쳐서 커다란 눈사람 만들어 보았나요? 전도사님은 아주 작은 눈사람을 예쁘게 만들었답니다. 날씨가 너무 춥고 길이 미끄러워서 무서웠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눈 오는 날에도 우리 하나님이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시니까요. 오늘은 일월 세 번째 주일이에요. 사랑스러운 우리 친구들 하얀 눈송이처럼 예쁘고 하얀 마음으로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성도가 서로 사랑함을 믿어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각자 집에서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서로 다른 곳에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기억하며 온전한 마음으로 예쁜 모습으로 예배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늘 내 곁에 계시니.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하나님, 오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코로나 가운데서도 친구들과 선생님을 지켜주세요. 우리 빨리 모여 친구들과 같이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의 말씀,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노예로 생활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 거지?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듣고 계신 걸까요? 그럼요. 우리 하나님은 지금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요. 야호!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오게 되었답니다. 사람들은 또 궁금했어요. 우린 이제 어디로 가야 하나요? 이쪽인가요? 저쪽인가요? 그때 모세 할아버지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이곳에 우리와 함께 계셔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을 함께 해주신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기 위해 모두 모여 차례차례 줄을 섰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무섭지 않아요. 우리 함께 걸어갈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지나야 하는 이곳은 광야예요. 광야는 나무도 풀도 없는 모래로 가득한 곳이에요. 꿀꺽꿀꺽 마실 물도 많지 않았어요. 쨍쨍 햇볕이 뜨겁고 가도 가도 어딘지 알 수 없는 이 광야의 낮은 너무 뜨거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소리쳤어요.
아, 뜨거워! 발바닥이 뜨거워! 더워! 더워! 너무 더워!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지나야 할 이곳 광야는 낮에는 너무 뜨거운 길이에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준비하셨죠? 구름 기둥이에요. 뜨거운 낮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커다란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우와! 뜨거운 하늘의 태양빛을 구름 기둥이 막아주니까 정말 시원하다. 하나님 최고예요. 시원한 바람도 불었어요. 뜨거운 낮에도 걱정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와! 저것 보세요. 구름 기둥이 앞으로 가고 있어요. 우리도 함께 구름 기둥을 따라 걸어가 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멈춰! 어? 구름 기둥이 가던 길을 멈추었어요. 우리도 이제 멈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을 따라 걷기도 하고 구름 기둥을 따라 멈추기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 때문에 길을 잃지 않았어요. 뜨거운 낮에도 지치지 않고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었답니다. 또 광야의 밤은 깜깜하고 아주 추웠어요. 쌩쌩 차가운 모래바람이 불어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소리쳤어요.
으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추워, 추워, 너무 추워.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지나야 할 이 광야의 밤은 아주 추운 길이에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기도를 듣고 계셨고 이것을 준비하셨답니다. 슈슈슉, 슈슈슉, 활활 타는 불기둥이에요. 깜깜한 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커다란 불기둥이 나타났어요. 와, 저것 봐! 불이 활활 타는 불기둥이야. 깜깜한 밤에도 활활 타는 불기둥이 있어서 어둡지 않고 환했어요. 추운 밤에도 활활 타는 불기둥이 있어서 따뜻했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와, 저것 봐요. 불기둥이 앞으로 가네. 우리 예수향남교회 친구들도 자리에서 일어나서 불기둥을 따라가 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멈춰! 어? 이번엔 불기둥이 멈추었어요. 우리도 멈춰볼까요? 멈춰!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기둥을 따라 걷기도 하고 멈추기도 했어요. 불기둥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곳을 눈으로 볼 수 있고 따뜻하게 느낄 수 있게 해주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기둥 옆에 장막을 짓고 쉬기도 했어요. 아, 따뜻해. 불기둥이 있으니 더 이상 춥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 편안하게 쉴래요. 쉿, 쉿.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회막문 앞이에요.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모세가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구름 기둥이 회막문 앞에 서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나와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나는 길 동안에 만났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와, 정말 놀랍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시는구나. 그래요, 친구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셨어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함께 주신답니다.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세요. 잘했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가 집에 있던지 밖에 있던지 어느 곳에서 누구와 함께 있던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우리 그 하나님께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백해 볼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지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예수향남교회 친구들과도 함께 하시며 날마다 지켜주심을 우리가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고 싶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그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느 다윗의 덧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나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